응? 도현이는 시간이 남니? 그치? 딱 칠 분, 딱 칠 분 주는데 시간 남는 거지? 자, 박씨전 볼게요. 음. 우리가 이걸 수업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처음 보는 작품이어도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실제 수능이 나왔을 때, 아니 내신에서도 결국은 처음 보는 작품이어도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그게 우리가 실력을 길러야 되는 어떤 이유였고 기본적인 음, 패턴이었는데, 박씨전도 우리가 어, 알고 있는 친구들은 뭐 알겠지만 모르는 친구들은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죠. 네, 근데 박씨전 되게 유명한 작품이거든요. 근데 웃긴 거는 이 부분이 딱 박씨전에서 유명한 장면이 아니야. 응. 그래서 이번 수업에서도 일부러 유명하지 않은 장면을 넣는 이유가 내용이 처음 보는 내용 같이 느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박씨전은 아주 잘 알고 내신에서 이미 막 시험을 본 적이 있는 친구들조차도 안 나타나는 그런 파트예요. 잘 안 내는 그런 파트여서 이 부분을 가지고 오고 어떤 것들을 어떻게 읽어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것이 수능에 나왔다고 생각하고, 사실 고전 소설을 잘 알려면은 한자를 많이 알면 되게 유리해요. 근데 지금 이것 때문에 한자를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익숙해지는 것이 진짜 중요하고, 자주 나, 나오는 어휘들은 익혀놔라. 이거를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이걸 지금 수능에서 만났다 그러면 뭐부터 봐야 돼요? 당연히 뭐부터 봐요? 삼십팔 번부터 봐야죠. 엄청난 힌트 들어와 있습니다. 고전소설 여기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을 감상한 내용에서, 자, 고전소설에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대요? 현실 세계와 초월 세계의 교섭을 통해 신성성을 확보하는 것을 중요한 미학적 원리로 삼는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으로 가면 갈수록 뭐가 어려워져요? 이 말이 어려워집니다. 확실히 어렵지 않아요? 어, 일, 이 학년 했을 때 풀었던 거랑 정말 달라요. 어쨌든 확실한 건 여기는 현실 세계와 초월계가 같이 나오겠구나. 맞죠? 그 다음에 교섭을 통해서 신성성을 확보하는 것을 중요한 미학적 원리로 삼는데요. 고전소설은 초월계가 천상에 존재한다고 하면서도 그 공간을 현실세계의 연장으로 설정하는 거, 이걸 괜히 주는 게 아닐 거라는 거지? 이런 코드들이 다 숨어있다는 거야. 이 작품 박씨전 안에. 자, 천상에 존재한다라고 하면서도 그 공간을 현실세계의 연장으로 설정하는 경우가 많고, 초월계를 현실세계보다 상위의 공간으로 인식하는 것은 수직적 사고의 소산이며, 초월계를 현실세계의 연장으로 설정하려는 것은 수평적 사고에 해당한다. 무슨 얘기냐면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초월계가 너보다는 위에 있다고 봐요. 예, 현실 세계보다는 더 좋은 걸로 보지 않아요? 그래서 하늘에서 왔다 그러면 <laughs> 되게 인정해주고 그런 게 있어. 이런 면을 갖고 있으면서 이런 수직적 사고가 있지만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너 거기까지밖에 몰랐지? 이런 것도 있다. 현실 세계의 연장으로 설정하는 경우도 있어. 수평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존재한다고 있으면서도 결국 현실 세계하고도 맞닿아 있는 연장으로 설정하는 경우가 있다. 그죠? 초월계는 본래 인간의 접근이 쉽지 않은데 수평적 사고를 취하게 되면 그 어려움이 상대적으로 감소한다. 박씨전은 현실 세계와 초월계의 성격을 동시에 지니는 공간으로 어떻게 만들었어? 금강산이라는 곳을 설정했어. 그곳에서 선상존재, 선상존재인 박저사, 자, 지금 두, 정보를 주잖아요. 인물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어요. 천상존재인 박저사의 딸 박씨와 현실 세계의 존재인 이시백의 혼인. 이게 결국 뭐냐면 수직적 사고를 끌어내려가지고 수평적 사고 속에서 아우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갑니다. 자, 처사가 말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많이 풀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결국은 내가 이 소설 전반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어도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게끔 낸다는 거예요. 그죠? 원래 수능이라는 것 자체가 뭐기 때문에 독해력을 테스트하고 싶은 거고 사고력을 테스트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네가 이전에 박처, 박씨전이라는 소설을 알아? 너 박씨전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이 있어? 이거랑은 전혀 상관없이 문제가 출제되고 있다는 건 결국은 내가 독해력을 기르는 게 핵심이겠구나. 이걸 다시 한번 느끼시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처사가 말했다. 인물 나오면 표시하겠고요. 그 다음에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장면 단위로 이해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인물에서 중요한 거 대화가 나오고 있어요. 대화는 누가 누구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잘 들어봐야 됩니다. 제가 한 딸을 두었으나 십육 세가 되도록 혼처를 정하지 못하였었기로 천하를 떠돌다가 다행히 존문에 이르러, 이거는 높여주는 거죠. 너네 가문에 이르러 아드님을 보니 마음이 드는지라. 자, 처사가 얘기하고 있어요. 얘한테 누가 있는 거야? 딸이 있는 거야? 십육 세가 이제 혼, 여러분보다 나이가 어리죠? <laughs> 아직 혼처를 못 정했어. 자, 존문에 이르러 네 아들 마음에 든다야. 이렇게 얘기해. 여식은 용렬하고 재주가 없으나 존문에 용납될 만하니 외람하오나 혼인을 정하면 어떠하오니까. 자, 말이 되게 어렵지만 결국은 하자는 거죠. 어, 이거 해석되면 되는 거야. 아, 이러면 되지만 혼인을 정하지. Would you marry me? 이러는 거야 지금. 어, marry me가 아니지만 자기 자식은 내 딸이야, 딸. 여식. 자기 딸은 용렬하고 재주가 없다라고 뭐야 지금 겸손의 표현을 쓰고 있는 거야. 아니 그렇게 모질한 애를 존문에 용납될 만하다니까 결국은 내 딸 괜찮은데 되게 이제 예의상 약간 살짝 낮춰서 얘기하는 거죠. 자, 이랬더니 뭐야, 청혼하는 거야. 정리됐잖아 지금. 결혼하자. 내 딸하고 네 아들하고 이거잖아. 어, 정리. 그랬더니 상궁이, 상궁은 누구겠어?
누구였어? 이 상대겠지, 상대. 상대 아빠겠지. 상대 파더겠지? 어, 처사의 도덕이 높으니 딸 또한 영민하리다 라고 생각했어. 자, 중요하죠. 뭐냐? 상공이라는 인물이 처사의 프로포즈를 받고서 판단한 게 뭐냐면 처사는 도덕이 높으니 딸 또한 똑똑할 거야 라고 생각했다. 자, 시점 확인할 수 있네요. 인물의 내면까지도 지금 다 해석하고 있어요. 그죠? 자, 존객은 자, 답했다. 답, 어, 답했대. 답했어. 근데 우리 뒤에서 사실 다 보기에서 보고 왔잖아. 박처사의 딸과 누구를 결혼시켜? 이시백을 혼인시킨다며. 그러니까 얘 누구겠어? 이시백 아빠겠지. 그치? 그리고 고전소설의 특징은 뭐랬어? 인칭어가 계속 바뀐다 그랬잖아. 지칭하는 말이 계속 바뀐다 그랬어. 자, 존객은 높여주는 거죠? 선인이요. 자, 정보입니다. 우리 이거 다 보기에서 줬어. 어디 있는 사람이야? 천상의 사람이야. 신선이라고. 그지? 나는 속세 사람이라 어찌 인간 세상 사람이 선인과 혼인을 의논하리까? 라고 처사가 대답했어. 그랬더니 이제 얘기를 해줬어. 상공은 이유는 아국의 재상이야. 재상이야. 제일 높아. 그지? 나는 미천한 인물이야. 난 벼슬이 없어. 근데 벼슬 있잖아. 하, 너 신분이 좋지. 신분 자체가 벼슬이 아주 높잖아. 난 벼슬은 없어. 그러니까 우리 괜찮아. 이러는 거죠. 됐나요? 음. 그랬더니 이 귀댁에 처궁남이 극히 불가하오나 버리시지 아니하오면 한이 없을까 하나이다 라고 했어. 그래서 뭐라 서로 되게 겸손해. 그치? 어. 야, 네가 뭐 볼 거 있냐? <laughs> 뭐, 야, 천상계면 다냐? 야, 네가 뭐 볼 거 있냐? 그래서 야, 네가 아무리 재상이라도 어디다 천상계랑 갖다 대. 이게 아니라 지금 서로 되게 겸손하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공이 즐겨 즉시 혼인을 허락했다. 네가 뭐 말이 어려우면 결과적으로는 어때? 오케이, 흔쾌히 허락했다는 게 중요하죠. 이때 상공이 친척들을 모아 정혼한 일을 이야기하니, 자, 부인 동그라미 칩니다. 부인이 의아해하며. 이럴 때 이제 인물의 심리 태도 반, 어, 반응을 살펴보셔야 되죠. 의아해하며 혼인은 일등대사라 어찌 재상가에서 밑줄 의논도 없이 받았어. 나 시백이 엄마야. 어? 당신 마음대로 할 일이야 이게? 이러고 있지. 근본도 모르는 집안. 누구네 집안이야? 박처사의 집안. 경솔히 혼약을 하시나이까? 그랬어. 하고 막 시끄러웠어. 분분하자 공이 말했다. 자, 말들이 아주 많았어. 내, 내 들으니 처사의 딸이 밑줄 재덕을 겸비했다 하기에 혼약했으니 괜한 시비 마시오. 오, 힘이 좋긴 좋나 보다. 세긴 세. 파워풀. 자, 뭐야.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지. 이 사람이 혼인을 허락한 이유는, 자, 박처사의 딸 박씨가 어떻다는 거야? 재덕을 겸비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혼약을 허락했다. 자, 차설 나온다고 했죠. 차설. 한편 각설 이런 뜻이에요. 혼인날이 임박하자 혼구를 찬란하게 차려 하인들을 거느리고 금강산, 자 나왔네요. 금강산. 아까 우리 금강산 보기에서 어떤 힌트를 갖고 왔어요? 뭐라 그랬지? 보기에서?
어디 갔니? 금강산으로 뭐 설정했지? 현실 세계와 초월적 성, 초월계의 성격을 동시에 지니는 공간. 이 공간, 여기 그 공간 되게 중요하겠네. 그리고 얘들아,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니? 중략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장면을 나눠볼 수 있지만 이런 여기 같은 경우 지금 중략이 없잖니? 이럴 때는 장소의 변화, 그치? 장소의 변화로 우리가 어, 이야기를 끊어갈 수 있다. 지금 여기까지는 어, 그 결혼을 혼인을 정하고 가족들끼리 의견이 분분했던 장면이었다면 이제 결혼을 하기로 하고 옴, 잔뜩 치장을 하고 결혼할 준비를 다 챙겨서 금강산으로 갑니다. 공은 위풍당당하고 시백은 풍채가 빛났다. 분위기 좋다, 그지? 음. 이런 경사에 친척과 하인 등이 웃지 않을 자가 없었고 조정에서도 논박이 그치지 않았더라. 이렇게 아주 그냥 한마디로 시끌벅적했던 아주 하, 핫했던 그런 커플인 거야 지금. 여러 날 만에 금강산을 찾아가니 끈고 풍경도 좋거니와 때도 마침 삼, 삼촌 아니고 삼춘 봄봄 좌우산천 <laughs> 삼촌 어, 좌우산천 바라보니 각색 화초 만발한데 봉접은 펄펄 날아 꽃을 보고 춤을 추고 수양버들은 늘어졌는데 황금 같은 꾀꼬리는 환호성이 더 환호성이 더 좋다. 얘들아 지금 잘 생각해봐봐. 우리 현대소설에도 당연히 배경을 묘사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근데 고전소설의 특징은 되게 뭔가 많이 보던 것 같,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패턴이? 어, 봄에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은? 또 뭐야? 뻔해. 각색 화초가 만발하고 봉접 뭐야? 벌하고 나비. 어, 벌하고 나비가 막 날아다니고 춤추고 있고 수양버들 있고 황금 같은 꾀꼬리가 어, 친구를 부르는 소리야. 엄청 요란하게 지지, 지저귀고 있다는 얘기겠지. 중요하니? 그냥 아름다운 풍경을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경치를 구경하며 점점 들어가니 사람의 발자취가 없는지라. 하는 수 없이 주점을 찾아가 쉬고 이튿날 다시 발행하여 출발하여 산곡으로 들어가니 인적이 고요하니 볼 수 없고. 자, 또 나옵니다. 이제 층암은 층층하여, 예, 바위가 층층하여 병풍을 둘러친 것 같고 시냇물은 잔잔하여 남청을 부르는 것 같고 비죽새는 자 이제 보세요. 지금 점점 아까까지는 분위기 좋았잖아, 그치? 점점 점점 들어가면 여러분 이거 뭐랑 비슷하냐? 뭐 월트 디즈니의 어떤 만화나 이런 거 보면은, 그지? 라푼젤이나 뭐 이런 거 보면은, 그지? 약간 음습한 분위기가 시작되면 나쁜 사람들이 나타나거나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잖아요. 지금 여기도 뭐야? 계속 막 신나다가 아름다운 경치만 있다가 갑자기 어떻게 됐어? 싸한 거야. 인적이 싹 없어지고 느껴지세요? 어. 비죽새는 밑줄 슬피 울어. 허황한 일을 비양하는 듯. 오, 허황한 일. 두견성은 처량하여. 어이구, 사람의 심해를 덮는지라. 이건 지금 서로 뭐야? 사람의 정서와 자연물이 서로 잘 어우러지고 있죠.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잘 나옵니다. 그 전까지는 기분이 어땠지?
신났지? 어, 막 선인과 사도, 사, 선인과 사돈을 맺고 재덕을 겸비한 와이프를 그 가족들의 그 반대를 무릅쓰고 지금 성취한 거잖아. 그러니까 막 신났어. 들뜬 분위기였다가 갑자기 인적이 사라지고 뭔가 싸한 느낌이 들면서 사람의 정서에 따라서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자연물도 슬퍼지고 처량하고 막 그러고 있는 거야. 알겠죠? 어, 여러 말 막 진짜 말을 많았고 내가 밀어붙였는데 결혼하러 왔는데 누가 없는 거야. 사람이 없는 거야. 결혼식에 안 나타나는 거야. 어쩜 좋아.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겠지. 그런 상황이에요. 자, 공이, 공. 누구겠어? 삼공삼공. 어, 시백이 아빠. 자기가 한 일을 돌아본 즉 도리어 허탄한지라. 후에 막급이나 어찌할 바를 몰라 방황하다가 날이 저물어 다시 주점에서 쉬고 다음날 산곡으로 들어가니 심산금곡에 갈 길은 끊어지고 물을 곳은 전혀 없었다. 오, 막막해. 어떡하지? 길 위에서 방황하다가 바위 위에 노송을 의지하고 앉아 허황함을 자탄하더니 한탄하더니 호련 나오네. 호련 또 나왔네. 호련. 호련이 뭐야? 갑자기 문득이거든요. 이게 고전소설의 우연성을 되게 단적으로 드러내주는 그런 지, 어, 지표 같은 건데 산곡에서 갑자기 소리가 나. 인적 하나도 없었는데 초동이 나타납니다. 초동. 초동이 뭐예요? 풀 베는 아이들 뭐 이런 얘기예요. 나무하는 아이들 이런 뜻이거든요. 진짜 뜬금없잖아. 완전히 뭐 인맥, 인적이 다 사라져버려가지고 싸한 상태에서 <laughs> 막 자탄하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서 꼬맹이들이 막 내려오는 거야. 이런 애들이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그 유명한 조력자. 어, 조력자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수사민이 나오거늘 반겨 길을 물으니 초동이 답했다. 이곳은 금강산이요. 이 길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박처사 살던 터로 통하는 길이래. <laughs> 박처사의 비역자도 꺼내지 않았나? 어, 무려 길을 물어봤는데, 아, 물어봤을 수도 있겠구나. 여기 내용이 없지. 길을 물어봤더니 박처사가 살던 터로 통하는 길이온데 우리가 지금 박처사 살던 곳에서 내려오는 거래. 헉, 공이 또 물었어. 처사는 집에 계시더냐? 그랬더니 옛 노인이 말하기니 밑줄 쳐봐. 수백 년 전에 여기에서 어떤 사람이 나무를 얽어 집을 짓고 열매를 먹으며 칭호를 박처사라 하고 살았는데 돌연 간 곳을 모르겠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만 들었지 지금 박처사가 산단 말은 금시초문이로소이다. 이게 뭐야? 수백 년 전 얘기야. 이거 그냥 판타지야. 그냥 너무 판타지죠. 완전 되게 판타지스럽죠? 공이 이 말을 듣자 정신이 아득하여 말했다. 처사가 그곳에 살던 때는 몇 해나 되었더뇨? 초동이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계속 산지가 사백, 사백 년이라 하더이다. 하여 다시 물어도 대답하지 않고 가거늘 공이 더욱 막막, 더 막막해졌지. 뭐. 황당하겠지. 결혼하기로 했는데 몇백 년 전에 몇백 년 살던 사람이래. 그지? 오늘따라 아, 어, 하늘을 봐라 크게 웃으며. 이게 무슨 이거 웃는 거 뭐지? 오야만데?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뭐야? 헛웃음이지.
어이없다 진짜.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치? 어. 세상에 허무한 일도 많도다 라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인물이 인물을 대하는 태도며 말이며 이런 행동이며 이런 거 잘 보셔야 되는데 시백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미, 어, 이미 지나간 일이라 하는 수 없이 주점이 돌아와서 머물고 있는데 시백이 밑줄 부친을 위로했다. 자, 이제 이 다음에 나오는 얘기가 시백이 부친한테 하는 얘기죠. 잘 보셔야겠네요. 옛날 한 무제도, 옛날 꼭 이렇게 되어 있어, 그지? 어, 배운 집, 배운 집 애들, 어, 배운 집 애들. 아버지가 되게 뿌듯해하겠지, 이런 거 얘기하면. 자, 한무제도 선술을 구하다가, 선술은 신선의 도술, 그걸 배우려고 하다가 마침내 구하지 못하고 쓸쓸히 돌아왔으니, 즉 한무제같이 한 시대를 호령한 인물도 자기가 원하는 바를 구하려 하다가 실패하고 돌아온 경험이 있으니, 그지? 아버지, 아버지도 뭐 그럴 수 있죠, 이 뜻이지, 그죠? 어. 소, 후회해도 소용없사온지라 도로 돌아간만 같지 못하오이다. 괜찮아요. 뭐 신선 쪽 일이 그렇죠 뭐 이런 얘기지. <laughs> 알겠지? 자, 공이 웃으며 말했다. 이미 지나간 일이라 그저 돌아가도 남에게 웃음을 면치 못할 것이오. 돌아가지 않은즉 허황함이 막심한지라. 즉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인 거예요. 가면 비웃음거리가 되겠죠. 와이프가 뭐라 그랬어? 거봐, 내가 찝찝하다 그랬지. 어? 아, 이렇게 마누라 말을 안 들어가지고 이게 무슨 치안망신이야 막 이랬을 거 아니야, 그지? 어. 내일은 곧 전한 날이니, 전한 전통을 진행한 절차 중에 하나인데 부득이 내일만 좀 찾아보자. 마지막으로, 그치? 하고 이튿날 노복을 데리고 다시 길을, 노복 또 나왔죠, 노복. 어. 노비들. 길을 재촉하여 반일토록 산중을 왕래하며 왔다 갔다 하면서 찾더라. 그날 오후에 한 사람이 갈건 야복으로 죽장을 짚고 나왔다 나왔다. 백우선으로 얼굴을 가리고, 백우선은 뭐냐면은 이 깃털 우자거든요. 깃털로 만든 부채예요, 부채. 누가 쓰는 거니? 뭔가 신선 느낌이 나죠? 유유히 산곡에서 내려오니 반갑기도 그지없다. 일행이 고대하던 중 내려오는 모습을 보고 너무 반가워 눈을 씻고 다시 보니 박처사가 분명한지라 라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일반적으로 나오는 박씨전의 내용하고는 되게 무관한 부분이 나왔어요. 박씨전은 나중에 결국, 혹시 박씨전 내용 알아요? 이거랑 이어가지고 다음 시간에 박씨전을 한번 할까? 박씨전 되게 중요한 작품인데 박씨전 아는 사람? 공부한 사람? 한 명. 한 명? <laughs> 한 명? 설명 좀 해보세요. 박씨전. 어떤 게 메인이라고 배웠어요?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맞는지 모르면 제가 마, 만나볼게요.
그 병자호란인가 그거
응, 응, 응. 응.
그 박씨가 물리치는
어, 맞아, 맞아, 맞아. 이 박씨가 평범한 인물이 아니고 도술을 부리는 그런 인물이에요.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맞아. 그게 메인이에요. 그래서 다 물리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우리 고전소설 처음 배울 때 여러분하고 얘기했었는데, 이 당시에 뭐야, 민중들의 어떤 한, 그지? 나라가 만약에 전쟁에서 크게 졌다 이러면 이런 걸, 이런 소설을 통해서 푸는 거야. 거기서. 어, 맞아요. 그게 메인이거든요. 이 부분 처음 보죠. 어, 이런 것도 근데 문제 풀 수 있다는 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십팔 번 먼저 볼게요. 자, 삼십팔 번부터. 부인이 상궁의 혼인을 결정을 수긍하지 못한 것은 끊고, 지금 잘 보세요. 여기가 뭐예요? 소설 내용이죠? 팩트체크. 맞지? 수긍하지 못했지? 이유가 뭐였어? 수직적 사고의 결과야? 아, 어떻게 천상계에 계신 분들과 혼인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였어? 아니지. 근본도 없는 집안 뭐야. 어디서 온지도 모르겠는데 그 당연히 수직적 사고가 아니죠. 오히려 무시했으면 무시했죠. 두 번째, 답 일 번이에요. 여기서 이 번 박씨와 이시백의 혼인 장소로 금강산을 설정한 것은 끊고 팩트죠? 신성성을 확보하려는 의도예요. 맞죠? 어. 사공이 처사를 쉽게 찾지 못하도록 한 구도에서 끊고 금강산이 지닌 초월계의 성격이죠. 그죠? 만약에 사람 사는 현실 세계였으면 뭐 못 찾을 리가 없었죠? 그 다음 박처사와 상궁이 금강산에서 만나는 장면에서 끊고 초월계와 현실계가 소통 하는 공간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초월계의 선인이면서도 현실세계에서는 박처사로 불린 인물의 모습은 끊고 금강산이 현실의 세계이면서 또 동시에 천상의 세계를 갖는 공간인 것처럼 박처사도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육 번 볼게요. 내용 파악 문제죠? 자, 박처사가 혼인을 정한 것은 끊고 상궁의 인품을 높게 샀기 때문이다. 인품 때문이라고 그래요? 잘 봐야 돼요. 속 이런 애들 있다? 인품도 좋으니까 그러는 거 아닐까? 아니야. 대놓고 뭐라고 말해? 너 재상이잖아. 이라고 얘기해요. 어, 너 높은 벼슬을 갖고 있잖아. 그래서 네가 좋아. 그랬어요. 상궁이 사람 보는 눈이 평범한 사람과는 다른 데가 있다. 이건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은 평범한 사람들 누구지? 부인. 집안 사람들은 다 뭐라 그랬어? 근본이 없다, 미천하다, 모르는 집안이다 등등 다 안 된다고 할 때 혼자 도덕이 높으니 딸도 영민할 거다. 딸이 재덕을 겸비했을 거라면서 보는 눈이 달랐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번입니다. 상궁의 부인은 박처사의 딸의 재주를 의심했어요?
아니, 제덕을 겸비했다는 거 확인은 했어? 이러지 않았어? 그냥 뭐야? 무슨 모르는 근본도 없는 집이랑 결혼을 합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그 다음 초동은 길을 헤매고 있는 상궁 일행을 측은하게 여기고 있어요. 미소를 지으며 라고 돼 있어요. 어? 거기 사백 년 전에 사람이 살았다고 했는데? 이러면서 지금은 없을걸요? 막 이런, 이렇게 처녀덕스럽게 했겠죠. 이시백은 부친의 성급한 혼인 결정을 못마땅해 하고 있어요. 아니, 위로해주고 있죠. 만약에 못마땅해서 거기까지 따라가지도 않았을 거고. 아버지 때문에 뭐예요? <laughs> 이랬겠지. 아, 처음부터 이상했어 이 결혼 막 이러지 않고 아버지를 위로해줍니다. 삼십칠 번 답 몇 번일까요?
오 번.
오 번이죠. 대화 속에 고사를 이용해서, 즉 한무제 얘기를 하면서 쓸쓸한 <laughs> 아버지도 한무제 같네요 이러고 있어요. <laughs> 한무제 같은 사람도 실수하는데 아버지도 그럴 수 있죠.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답은 오 번입니다. 자, 삼십구 번 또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거. 어, 답 몇 번인가요? 에이에이. 이게 뭐야?
어,
그저 돌아가도 남에게 웃음을 면하지 못하고 돌아가지 않은 채 허황할 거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나아가지도 못하고 물러나기도 어려운. 다음 몇 번?
사 번.
어, 사 번이죠. 나아갈지 물러날 때 양쪽 다 어려움이 있다. 자, 이왕지사라는 건 이왕, 이, 이미, 왕, 갔단 얘기야. 알겠니? 이왕지사는 이미 지나간 일이라는 뜻이에요. 이해됐죠? 어. 이거 하면서 한자성어도 많이 늘었어야 되는데 열 개 했으니까 우리 오십 개 아니야, 오십 개. 한자성어. 그치? 이미. 이 가랑자지, 갈왕자. 이미 갔다고. 그런 일이라고. 이미 지난 일이라고. 자포자기는 뭐니? 스스로. 포기한 거야. 어, 그러니까 스스로 모든 것에 미련을 버리고 마음을 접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시면 안 되는 행동이에요. 자포자기. <laughs> 자포자기의 심정을 시험 보다 느낀 적 있죠? <laughs> 이번 생은, 이번 시험은 끝났다. 어, 기말 봐야지. 내일부터 잘 봐야지. 뭐 이런 적 있죠? 네, 자포자기 하면 안 됩니다. 만시지탄, 만시, 늦을만. 뭐가 늦었어? 때가 늦었어. 늦었어. 그래서 하는 탄식. 때를 놓쳐서, 기회를 놓쳐서, 어, 시기가 지났음을 탄식하는 거야. 아, 백신 신청 이때까지 했어야 되는데 못했네 이런 거. 저 이번에 드디어 신청했어요. 백신. 백신. 너무 무서워요. 살아 돌아올게요. 화이자 먹고. 자, 진퇴양난 했고요. 새옹지마는 아주 잘 알아야 되죠. 새옹지마. 새옹지마 무슨 말인지 알아요?
저도 이거는 이제 선생님 같은 사람들도 이거 다 기억하기 어려워요. 자세히 무슨 어느 나라 사람 이런 것까지 몰라도 됩니다. 근데 다만 뭐는 알아야 되냐면은 세옹이라는 것 자체가 세옹지마가 세옹, 옹이 뭐니? 노인이에요, 노인. 노인의 말이란 얘기야. 힐링하는 말. 알겠지? 어? 이게 무슨 일이냐? 이거 고사에서 나온 거예요. 변방 노인의, 세옹이라는 건 변방의 이런 얘기예요. 변방 노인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말이 도망이 갔어. 다 말이 도망을 갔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뭐라 그래? 이 사람이 키우는 말이 도망을 갔더니 사람들이 뭐라 그래? 이제 어떡합니까? 아, 영감님 어떡하면 좋아요? 그랬더니 이 일이 더 좋은 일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라고 얘기해. 그랬더니 그 말이 여자 말, 여자친구를 데리고 돌아왔어. <laughs> 그래서 둘째 말이 두 마리가 된 거야. 어? 알겠니? 그게 너무 신나잖아. 그런데 또 사람들이 허 좋겠다 좋겠다 그러니까 모든 일은 다 이렇게 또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뭔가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그랬는데 아니, 아니나 다를까 아들이 그 말을 타다가 다쳐. 다리가 부러져. 들은 적 있죠 이거? 그래서 사람들이 또 뭐라 그래? 아유 어떡합니까? 이게 또 다시 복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해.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진짜 그 당시에 전쟁이 나가지고 다 이제 징병으로, 징병을 가는데 아들은 다리를 다치면 못 가는 거야. 이렇게 인생이라는 거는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항상 어려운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좋은 일이 어려운 일이 되기도 하고 어려운 일이 좋은 일이 되기도 하고 이런 게 인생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한테도 되게 도움이 되는 말 아니에요? 예측하기 어렵다는 거야. 인생은 예측하기 어려워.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지금 주어진 것을 즐기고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이제 잠깐 쉬었다가 이제 어, 언어 매체 듣는 친구들은 수업을 들으면 되고 나머지 친구들은 저쪽 가서 시험 볼 거예요.